안녕하세요. Sumbejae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하우스에 이제 감귤 과수원에 일이 있어갖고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노지나 하우스나 거의 나무 자르는 방법은 비슷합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가을이 되면서 요것과 같이 도장지성 가지가 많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보면은 요것과 같이 도장지성 가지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게 됩니다. 이제 일자로 서는 가지들을 이제 도장지라고도 하는데요. 요것 같이 이런 가지들이 많게 되면은 요거는 내년에 귤이 달린다고 해도 다 대가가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장지성 가지를 주로 이제 가을에 제거하기도 하고, 그리고 봄에 이제 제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도장지성 가지들은 잘못 제거하면은 이쪽에서 이제 끝에서 제거를 하게 되는데, 잘못 제거하게 되면은 여기서 내년에 봄에 다시 많은 그 도장지 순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장지성 가지들을 이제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전정을 할 때 중요합니다. 이제 가을에 가을 전정할 때 이제 도장지성 가지들을 많이 제거를 해주시는데, 근데 이제 조만간 날씨가 추워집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이렇게 초록색이 아닌 하얀색 가지들, 좀 굵은 가지들을 도장지를 잘라주면은 이쪽 부분이 가지들이 이제 상처 치료를 다 하지 못하고 겨울을 보내게 됨으로써 이쪽에 이제 상처가 나서 이쪽을 썩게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수지병이나 이런 것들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도장지성 이 가지들을 지금 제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도장지성 가지들은 내년에 아주 좋은 예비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지들은 제가 우선은 남겨두고, 그리고 아직은 가을에는 도장지를 제거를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쓸모없는 가지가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좋은 예비지를 만들 수 있는 도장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 방법은 내년 봄에 알려드리고, 오늘은 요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나무로 다시 왔는데요. 요 나무가 처음에는 보면은 이렇게 서 있던 가지였습니다. 이렇게 서 있어서 어떻게 보면 도장지라고 할 수도 있고, 그냥 곧게 선, 주지가 될 수도 있고, 뭐 아주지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가지들인데요. 요 가지를 제가 살짝 눕혔습니다. 이런 도장지성 힘이 좋은 가지들은 이렇게 살짝 눕혀놓고 이렇게 순을 받으시면은 이쪽에서 수많은 가지들이, 봄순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봄순이 많이 나왔죠. 짝짝짝짝짝짝짝. 이렇게 가지들을 눕혀놓고, 그리고 이쪽 끝에 쪽에 뭐 열매가 달릴 수도 있어요. 열매가 달리면 오히려 이 가지가 이렇게 수그러지는데 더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게도 좋고요. 아니면은 끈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밑으로 제껴주시면은 얘네들이 이제 곧게 섰을 때는 순이 안 나오고 굵은 그런 열매들을 다는데 이렇게 옆으로 세워주시면은 이쪽에 이제 가지들이, 잔가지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은 도장지성 가지들, 곧게 선 굵은 가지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비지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제가 오늘 그 팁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일을 하다가 이 가지가 하나 괜찮은 가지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 굵은 주지가 될 수도 있고 아주지가 될 수도 있는 이런 굵은 가지입니다. 이 굵은 가지가 이제 좀 가지들이 많아서 이렇게 옆으로 숙여지면서 이쪽에서 많은 그런 봄순들이, 이렇게 짤막한 봄순들이, 야들야들한 봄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도장지성 가지들이 나왔는데요. 이 가지는 내년에 이쪽을 잘라서 이쪽 윗부분을 잘라서 여기로 열매를 한두 개를 달으면은 이순은 다시 약화됨으로써 도장지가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들을 간단하게 봄에 굵은 가지나 이렇게 도장지성 이렇게 힘이 센 가지들을 살짝만 눕혀 놓으면은 이렇게 좋은 내년에 열릴 실한 봄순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굵지도 않고 얇은 이런 봄순들이 내년에 열매를 달으면은 정말 실하고 많은 그런 과일들을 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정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가지를 유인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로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가지를 눕혀줌으로써 간단하게, 안 그러면 여기에 열매를 한 개 정도 달아가지고 이렇게 눕혀줌으로써 실하고 좋은 예비지를 만들 수 있다는 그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그런 전정이나 아니면 가지 유인 이런 거에 대해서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또 영상을 찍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